천천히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집중해서 잘 따라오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키네마스터에 지금 들어왔어요. 키네마스터에 들어왔고 지금 이제 X를 잠깐 눌러볼게요. 지금 이게 키네마스터 화면이죠. 우리는 지금 이제 미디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디어에 들어가서 이미지 에셋 들어가 볼게요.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탕화면이 필요하겠죠? 배경화면이 필요해요. 여러 가지 컬러들의 이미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하얀색으로 해볼게요. 그런 다음 이 빨간색 이 반은 처음에 올 수 있도록, 배경화면에 처음에 올 수 있도록 위치를 잘 지정해 주고요. 그리고 X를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볼 거예요. 레이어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갤러리에 있는 본인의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레이어를 누르면 여기 미디어, 맨 윗부분에 미디어가 있죠. 미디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미디어를 클릭을 하면 여러 사진들이 있고 선생님은 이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불러왔고 이 오른쪽에 보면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크롭, 상세 조정, 필터 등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선생님은 여기에서 이 AI 스타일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AI 스타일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카툰이 있어요. 만화 이미지로 만들어준다는 거고 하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보이세요? 이미지를 만화 느낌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런 다음 뒤로 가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 매직 리무버가 있어요. 이 리무버를 통해서 이 인물 뒤에 있는 배경을 지울 예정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완료가 돼서 뒤에 배경이 없어졌죠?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왼쪽에다가 이미지를 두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텍스트를 한번 가볼게요. 텍스트는 여기 레이어에 있죠. 레이어에 가서 텍스트를 클릭합니다. T. 자, 들어갔을까요? 네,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그 주제죠.
키네마스터로 엔터 칠게요. 두 줄로 썸네일 만들기. 네, 확인을 클릭할게요. 기본 세팅은 글씨 색깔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크게 키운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색상 부분을 클릭할게요. 검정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금 입력한 글자가 들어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폰트를 좀 예쁜 글씨체로 바꿔볼게요. 여기 보면 한국어가 있어요. 네, 선생님은 좋아하는 글씨체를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여러분들은 다양한 글씨체를 보려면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여기 천막 같은 부분 있죠? 여기에 들어가면 다양한 글씨체와 그 다음에 이미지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키네마스터 기능을 쓰면서 이런 이미지와 그리고 다양한 툴들을 활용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없다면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한번 들어가서 이것저것 클릭해 보고 적용해 보고 활용해 보는 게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우는 아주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 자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T 있죠? 텍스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국어가 있어요. 여기 한국어로 들어가 볼게요. 한국어에 여러 가지 글씨체들이 다 모아져 있어요. 선생님은 이미 다운로드를 받아놔서 여러분들은 이 다양한 글씨체를 보고 마음에 드는 이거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다운로드를 받고 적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다운받았던 거 한번 요거 넥슨 자, 선택을 했습니다. 키네마스터로 썸네일 만들기. 되게 멋있게 이렇게 글씨체가 들어갔네요. 자, 그러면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글씨를 이렇게 예쁘게 바꿔봤는데 약간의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요. 글씨 색깔을 조금 바꿔서 오늘 주제에 맞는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부각시켜 본다는 이미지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저는 선생님은 키네마스터와 썸네일의 색깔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려면 우리는 이 텍스트를 여러 개로 복사를 좀 해줘야 돼요. 자, 편집을 들어갈게요. 편집에 들어가서 키네마스터 하나를 만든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면은 삼색선이 있어요. 여기 삼색선을 클릭을 해볼게요. 복사를 할게요. 그 다음에 또 복사를 해볼게요. 슝. 또 복사를 해볼게요. 슝. 이렇게 4개의 텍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제일 먼저 만들었던 키네마스터를 색상을 선생님은 빨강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건 또 너무 빨개서 선생님은 좀 적당한 빨강색으로 이게 좀 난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거는 편집을 갈게요. 두 번째 텍스트는 로였죠? 네, 로로 해볼게요. 로. 텍스트 줄일 때는 이 화살표 있는 그 구석에 있는 화살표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 다양하게 크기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한답니다. 네, 그럼 이거를 선생님은 이쪽으로 가져올게요. 그리고 배치를 이렇게 키네마스터는 좀 이게 앞쪽, 그 다음에 로는 좀 뒤쪽으로. 그런데 조금 줄여볼게요. 키네마스터로. 그러고 이건 편집에 들어가야겠죠? 여기 편집 들어가서 썸네일이라고 써볼게요. 썸네일. 자, 썸네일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부분은 또 편집으로 들어갈게요. 만들기. 이것도 뒷부분에 배치를 좀 시켜줄게요. 네. 그리고 썸네일 이렇게 만들기는 좀 줄일게요. 쭈쭈준 짠. 한 이 정도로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키네마스터로 썸네일 만들기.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올려볼까요? 네, 조금 올려볼게요. 조금 올려볼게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주변에 좀 썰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 이렇게 썸네일 주변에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유튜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테두리는 어떻게 만드냐? 그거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레이어로 갈게요. 레이어에 가서 미디어로 갈게요. 미디어로 가면 이미지 에셋.
이 배경화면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테두리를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어, 그러면 이제 X. 그럼 이렇게 생겼죠? 생겼죠? 이거를 쭉 늘리세요. 쭉 늘리세요. 늘린 다음에 숨기는 거예요. 슉, 슉, 슉 이렇게요. 올라가라, 올라가라. 숨기세요, 여러분. 숨어라. 오, 저런 숨네요. 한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만 더 숨길까요? 한 이 정도? 네, 좋아요. 그러면 이거를 또 복사를 하는 거예요. 어, 사각형이잖아요. 하나, 둘, 셋. 세 개를 더 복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 복사해서 넣어라. 아래로 내려갈게요. 네, 아래로. 잘 맞춰야 돼요, 여러분. 자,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복사. 이번에는 옆으로 밀어줄게요. 슉슉 들어가라. 네. 그리고 또 복사. 나와라. 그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이렇게 썸네일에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예쁜 색깔들로 많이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도 한번 따라 해보는 거예요. 축축. 자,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테두리가 완성이 됐어요. 오늘은 우리 간단하게 본인의 얼굴을 넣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이제 삽입을 해서 텍스트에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색깔을 한번 다르게 넣어보고 그리고 주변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걸 해봤어요. 그리고 인물을 한번 이제 웹툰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한번 집에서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이렇게 썸네일을, 대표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끝! 아, 맞다. 여기 보면 왼쪽에 보면 이 캡처 후 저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이걸 누르면은요, 갤러리에 이 화면이 저장이 된답니다. 선생님이 이걸 빼먹을 뻔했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끝!